아, 안녕하세요. 이렇게 뭐 바쁘신데 많이 와주셔서 아무쪼록 오늘 세션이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 오신 세션은 금융 트랙이고요. 제가 간단하게 오버뷰 차원에서 강의를 해드린 다음에 오늘 뭐 저희가 준비를 좀 많이 했는데요. 특히 관심이 많으신 일본 금융권 사례 관련해서 일본에서 저희 전문가 한 분 모셔오신 세션이 바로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뭐 관심 많으신 Fintech 사례, 그리고 고객 사례 중에 아이비케이 시스템에서 하시는 신사업 관련된 정보도 좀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긴 시간이 될 텐데 잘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세션은 크게 네 가지 정도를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가장 관심이 많으신 해외에서 금융권 클라우드 도입이 어느 정도 진전이 되고 있느냐가 첫 번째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주제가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간단하게 금융권의 경쟁 구도가 핀텍과 기존 금융권이 어떻게 변할지에 관해서 두 번째로 말씀을 드리고요. 세 번째는 이제 가장 관심이 많으신 금감원에서 이제 발표한 클라우드 이용 가이드라인에 따라서 어떤 업무들이 실제적으로 금융권에서 지금 검토를 하고 계신지에 대해서 세 번째로 말씀을 드리고요. 네 번째로는 종합을 해서 좀 저희가 요약을 드리는 이렇게 네 가지로 오늘 강의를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뭐 해외 동향부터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잘 아시겠지만 기업 환경이 뭐 경영 환경이 국내외를 막론하고 어, 상당히 어렵다라는 거는 주지의 사실이고요. 뭐 데이터 포인트로 보면 어, 백 년 전에는 에스앤피 오백 기업들의 평균 수명이 약 칠십 년이었다고 그래요. 근데 지금은 이제 거대 기업이라는 에스앤피 오백 기업도 십오 년 정도밖에 평균 수명을 가지고 있지 못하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아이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아이티에 상당히 많은 예산을 투입을 하고 계시는데 약 칠십 퍼센트 정도가 현재 하고 있는 것을 서포트하기 위한 거지 새로운 업무를 개발한다거나 revenue를 가져오는 업무에 투입이 되고 있지 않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칠십칠 퍼센트의 씨이오들이 보안 또는 규제에 관련된 요건들이 너무 강화돼서 비즈니스가 점점점 어려워진다라는 말씀을 해주셨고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뭐 잘 아시는 이런 내용들이 많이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저희가 많은 전문가들하고 얘기를 해보면 사실 경쟁이라든지 시장 측면에서 보는 위협보다는 사실 소비자의 변화가 금융에 주는 시사점이 가장 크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세요. 그래서 금융 관련해서 미국의 이제 주 소비 계층으로 떠오르고 있는 밀레니얼스의 금융 소비 패턴에 대해서 간단하게 조사를 한 자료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절반 이상이 지금 쓰고 있는 금융기관을 바꿀 의사가 있다라고 합니다. 이것은 이제 사실 기존 세대하고는 비교해서 엄청나게 높은 수치라고 말씀을 하시고요. 두 번째는 어, 기존 세대와는 다르게 뭐 페이스북이라든지 아니면 지인을 통해서 전문가가 아닌 사람들을 통해서 투자를 집행하겠다라는 의사 표시도 훨씬 높다라는 얘기를 하시고요. 마지막으로는 사실 기존 금융기관보다는 약간 더 모바일이나 이런 쪽에서 친숙한 뭐 구글, 페이스북, 아마존 같은 곳에서 금융 서비스를 제공을 하면 흔쾌히 받아들이겠다라는 비중이 상당히 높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새로운 모바일 세대에 대해서 금융 서비스를 어떻게 제공해야 하느냐가 국내를 막론하고 모든 금융기관들의 큰 숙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기민하게 바뀌고 있는 고객 환경에 대응을 하기 위해서 사실 아이티가 하는 방식, 즉 소프트웨어를 개발해서 고객 니즈를 맞추는 방식도 되게 많이 변화가 되고 있고요. 잘 아시겠지만 사실 왼쪽에 waterfall 방식에서 사실 거의 모든 혁신 금융기업들은 agile 방법론으로 개발 방법론을 많이 바꾸고 있고요. 그 이유는 잘 아시겠지만 실시간으로 변하는 고객 욕구를 예, 가장 빠르게 대응하기 위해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이 얘기가 되고 있는 게 거대 금융기업인 캐피탈 원조차 사실 하루에 백 번 이상 코드 변경을 수행을 이미 하고 계시다고 그래요. 그리고 가입자 십만 명이 넘는 오스카 같은 경우는 단 두 명의 인력으로 빠르고 더 싸게 아이티를 운영하고 계시고요. 연 거래액이 일조가 넘는 미국의 로빈훗 같은 주식관리 사이트도 두 명의 데브옵스 인력 가지고 수많은 transaction을 데일리로 처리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고객이 변하는 거에 따라서 더 싸고 빠르게 효율적으로 클라우드 기반으로 아이티를 혁신하는 사례들이 금융권에서 속속 등장을 하고 있고요. 이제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새로운 트렌드가 돼서 클라우드 기반으로 금융권의 아이티를 재정의하고 있는 기업들이 상당수 나타나고 있다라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클라우드로 단순히 플랫폼을 전환하는 것뿐만 아니라 운영 조직, 프로세스, 그리고 문화도 같이 변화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이런 선도 기업들이 성과를 냄에 따라 금융권 전체가 같이 transformation하는 이런 양상을 저희가 좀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잘 아시는 캐피탈원의 씨아이오께서는 뭐 클라우드의 보안이 자사의 보안보다 더 낫다라는 말씀을 해주셨고요. 싱가포르의 가장 큰 디비에스 같은 경우는 내년까지 workload 오십 퍼센트 이상을 AWS 클라우드로 옮기겠다는 말씀을 해주셨고요. 어, 영국의 규제기관인 에프씨에이는 실제 자사의 내부 workload를 돌려보셨어요. 그러면서 이제 클라우드가 기존 on-premise 대비해서 진짜 보안에서 그렇게 약점이 있느냐를 검증을 하셨는데요. 검증하신 후의 결과는 퍼블릭 클라우드를 금지해야 되는 이유를 찾지 못하겠다, 써도 괜찮다라는 말씀을 작년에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존 기업뿐만 아니라 규제 기관까지 이제 퍼블릭 클라우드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모습을 해외 금융권에서 많이 볼 수 있었고요. 그래서 좀 길게 드린 말씀을 좀 요약을 해보면 그 한 오, 육 년 전에 public cloud에 대해서 화두가 시작됐을 때 아직 금융권에서 쓰기에는 좀 이르다라는 말씀이 되게 많으셔서 미국에는 이 핀텍 위주로 좀 도입이 시작이 되셨고요. 삼, 사 년 전부터 선도적으로 도입을 하시는 이제 금융 대기업들이 들어오셨고요. 이 기업들이 이제 사, 오 년 정도 거쳐서 어느 정도 성숙됐고 검증이 됐다라고 봐서 작년이나 올해부터는 사실 이제 세계에서 가장 큰 investment banking, 그리고 뭐 영국에 있는 가장 큰 retail bank, 그리고 미국의 삼 대 금융지주사 모두 public cloud를 본격적으로 도입하고 있는 추세로 왔고요. 그래서 이제 이제 더 이상 시험이나 뭐 테스트하는 용도가 아니라 바로 적용해서 실 업무를 돌리는 단계로 해외에서는 금융권에 대한 클라우드 시각이 좀 많이 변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이더블유에스하고 해외 금융권이 되게 작업을 많이 하셨는데요. 그 인터뷰를 해보면 크게 다섯 가지 정도를 많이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아무래도 이제 track record가 되겠고요. 두 번째는 뭐 가장 public cloud 업체 중에서는 빠르게 한국 지역에 저희는 데이터 센터를 작년에 오픈을 했고요. 그래서 local 규정이라든지 준수, 그리고 데이터에 대한 한국 저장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충족을 할 수 있고요. 세 번째는 가장 많은 데이터 센터를 전 세계 각지에 보유하고 있어서 지사가 있는 곳에는 거의 아마존의 데이터 센터가 있다라고 금융권에서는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가장 서비스 종류가 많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섯 번째는 뭐 최근에 이제 가격 인하를 포함해서 저희가 사업을 시작한 지 십 년이 됐는데 육십 번의 가격 인하를 단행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해외 클라우드 동향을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는 그러면 이렇게 클라우드 기반으로 핀텍과 기존 금융업체들이 경쟁을 하고 있는데 경쟁 양상이 어떻게 될 건지 간단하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장표는 상당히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그 씨비 인사이트라는 미국 tech 블로그에서 십오 년 말에 그 미국의 삼 대 금융지주인 웰스파고의 첫 로그인 페이지를 캡처를 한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위쪽은 이제 personal 금융이고요. 밑쪽은 밑에 이제 하단은 비투비 기업 금융 서비스가 되겠습니다. 각 메뉴마다 미국에 현존하는 핀텍 서비스들에 의해서 대체가 가능한지 매핑을 한 건데 기술적으로나 비즈니스 모델 측면으로나 이미 이 년 전부터 기존 금융기관의 서비스들은 핀텍으로 대체 가능하다라는 메시지를 종-, 주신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러한 핀텍 기업들 중에서 사실 유니콘으로 성장하는 기업들이 이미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제일 유명한 오스카 같은 경우는 이미 작년에 시총이 삼 조가 넘었어요. 일 조를 유-, 유니콘으로 많이 부르는데 이 정도로 각각 각광을 받고 있는 핀텍들이 세부 업역마다 기존 금융업체들의 경쟁지위를 위협하고 있는 것들이 미국에서는 대두되는 현상이고요.
그러다 보니 향후 금융권의 경쟁 양상은 혁신 기업인 Fintech 중에서 유니콘으로 성장하는 선도 기업들과 기존 금융권 중에서 아이티 역량을 재해석하고 재무장에서 클라우드 기반, 데브옵스 기반, agile 기반으로 비즈니스 모델을 혁신하는 선도 기업 간의 경쟁으로 변화될 거다라는 것들이 많은 컨설팅 기관에서 보고 있는 향후 금융권의 경쟁 양상에 대한 요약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쟁 구도까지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사실 오늘 많이 관심이 있으실 만한 그럼 한국에 관련된 얘기를 좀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잘 아시겠지만 작년 시월에 금융권의 클라우드 서비스 이용 가이드라인에 대해서 금감원에서 이제 발표를 하셨습니다. 핵심은 어, 개인정보가 있는 workload는 일단 클라우드에 올릴 수 없다라는 거고, 그렇지 않은 workload 같은 경우는 비중요 정보 시스템이라는 선, 선정 절차를 거쳐서 올릴 수 있다라는 게 작년 발표의 요지셨어요. 그래서 어, 비중요 시스템 지정 절차는 일단 내부에서 위원회를 여셔서 그거에 대해서 지정을 하시고요. 그거에 대한 보고서를 작성하셔서 금감원에 이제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제출한 다음에 통보를 받아서 오케이 사인이 나시면 그 업무를 퍼블릭 클라우드에 옮겨도 된다라는 걸로 절차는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올해 삼월부터 이제 금융기관에서 제출하신 workload들에 대해서 가능하다, 가능하지 않다라는 이제 판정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속속 어떤 workload들이 실제 퍼블릭 클라우드에서 되는지에 대한 이제 허가가 나고 있어서 이제 본격적으로 준비하셔서 이제는 이제 실행하셔도 되시는 단계인 것 같고요. 예시 규정으로 주셨던 workload는 이 다섯 가지입니다. 금감원에서 주셨던 거는. 그래서 지금 한국의 금융기관들은 보통 여기에 있는 workload를 가지고 앞에 말씀드렸던 절차에 의해서 금감원에 예, 유권 해석을 요청하시는 절차를 밟고 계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크게 다섯 가지 예시로 금감원에서 드셨는데요. 첫 번째는 그 에이치피씨, grid computing의 workload들이고요. 두 번째는 빅데이터, 세 번째는 브이디아이로 불리는 가상 데스크톱 시스템, 그리고 네 번째는 내부 시스템, 다섯 번째는 웹, 디지털, 모바일 같은 시스템을 예시로 두셨습니다. 이 workload들을 예시로 두셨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장 큰 전제 조건은 현재로서는 개인 정보가 없어야 된다는 이제 전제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말씀을 드렸던 이 다섯 가지 workload에 대해서 그러면 국내 금융권에서는 사실 어떤 사례가 있고 어떤 것들을 검토하고 계신지를 좀 하나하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장 많이 검토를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그 보험 업계에서 아이에프알에스 세븐틴 관련해서 어, 많이 검토를 하세요. 금감원 예시 규정에도 들어있고요. 사실 workload 특성이 어, 금감원에서 주신 가이드라인하고 상당히 잘 맞습니다. 첫 번째, 개인정보가 포함되지 않는 뭐 것이 다수라고 보여주고요. 일부가 있는데 그런 것들은 유권 해석을 받아서 해결하시는 경향으로 많이 가시고 있고요. Workload 특성으로 보면 사실 이게 항상 돌아가는 workload가 아니라 주기적으로 batch 업무를 하는 업무라 클라우드 컴퓨팅에 가장 적합한 업무라고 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보시면 왜 이 업무가 클라우드에 적합한지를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요. 가운데 계시는 예, 비용 절감 측면에서 그 대규모 CapEx를 투자하기보다는 월간 단위로 필요한 날짜에만 public cloud에 빌려 쓰는데 가장 benefit이 있다라고 많이 보시는 workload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한국에는 이제 막 적용이 시작돼서 사례가 없습니다만 아이에프알에스 세븐틴하고 가장 유사한 workload가 이유에서 이천십이 년부터 시행을 하셨던 Solvency 투 workload예요. 그래서 규제 workload고요. 주간, 월간, 분기별로 reporting을 해야 되는 거라 batch성 업무 요건이 아이에프알에스 세븐틴하고 거의 유사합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사실 수년 전부터 유럽 보험사들이 다양한 패키지, 다양한 씨피유를 저희 기반으로 이 업무를 돌리시고 계세요. 그래서 씨피유 위에서 솔루션을 자체 개발한 보험사도 계시고요. 지피유로 하신 업체도 계시고 상용 패키지를 돌리시는 업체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하게 지금 아이에프알에스 세븐틴 하시는 데 있어서 저희한테 reference architecture나 이런 측면에서 많이 상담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어, 스페인의 MAPFRE 투의 예, 참조 아키텍처고요. 그래서 뭐 한, 뭐 나중에 요청을 하시면 저희가 자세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이치피씨 중에서 아이에프알에스 세븐틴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는 뭐 가장 잘 알고 계시는 유안타 증권의 사례일 것 같은데요. 그 유안타 증권은 이엘에스 리스크 분석에 저희 워-, 그 에이더블유에스를 작년에 테스트 용도로 쓰셨어요. 그리고 올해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금감원 절차에 의해서 예, 최종 승인을 받으셔서 이제 production workload를 실제로 사용을 하실 예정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마켓 변동에 따라 여러 가지 시나리오가 있으신데요. 그것을 이제 RabbitMQ라는 queuing 시스템을 통해서 여러 가지 시나리오들을 public cloud 기반으로 돌리시는 업무를 수행을 하셨어요. 그래서 마켓 변동성이 클 때는 calculation 해야 되는 시나리오가 늘어나시기 때문에 그럴 때는 사실 에이더블유에스에 있는 많은 instance를 붙여서 빠르게 처리하실 수 있어서 상당히 높은 만족도를 보이셨고요. 그래서 뭐 속도라든지 가격 측면에서 상당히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신 workload라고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세 번째로는 많이 검토를 하고 계시는 브이디아이 가상 데스크탑 workload고요. 그래서 사실 저희는 그 아마존 워크스페이스라는 해당 제품군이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뭐 카드사께서 저희 제품을 가지고 테스트를 하셨고요. 그래서 이제 곧 해외 지점부터 예, 업무를 production으로 이제 올리시는 작업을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관심이 많으신 분야 중에 하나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번째로 말씀드릴 어, workload는 디알을 하실 때 지에스엘비를 통해서 health check를 하시는데, 아시겠지만 이 지에스엘비가 사실 health check 기능을 하지만 뭐 사, 오천만 원이 하는 상당히 고가의 장비입니다. 근데 이제 저희의 디엔에스 서버 같은 경우는 health check해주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국내 모 증권회사께서 지에스엘비를 대체하는 용도로 저희 라우터 오십삼이라는 디엔에스 장비를 instance를 사용을 하셨는데요. 월간 health check하는 비용이 몇만 원밖에 안 나오세요. 그래서 고가용성으로 상당히 싸게 잘 활용을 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이런 업무 이외에도 그 윈도우 서버로 돼 있는 장비들에 대한 제삼 디알도 예, public cloud로 좀 고려를 하고 계신 사항이라 어, 비용 측면에서 디알을 고민하시는 금융권 고객은 한번 보시면 좋은 예, use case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이제 개인정보가 없는 내부 시스템들도 많이 고민을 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뭐 일본에서는 이미 많이 사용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일본에서 가장 큰 은행인 도쿄 미쓰비시 뱅크 같은 경우는 상당히 많은 internal 시스템들을 이미 AWS 위에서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어, 가장 큰 인터넷 뱅크인 소니뱅크도 어, 지금은 현재 이제 계정계를 migration하는 작업을 준비 중이시고요. 이외에 많은 내부 업무들은 이미 public cloud에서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어, 다섯 시에 있는 저희 그 이다상의 세션에서 아마 요 사례는 좀 더 중점적으로 얘기가 될 것 같고요. 국내 사례 같은 경우는 잘 알고 계시는 이제 미래에셋이 작년에 이미 발표를 하셨죠. 그래서 홈페이지를 이미 저희 쪽에서 쓰고 계시고요. 그래서 보안에 대해서 되게 만족하시다라는 게 첫 번째 포인트로 말씀을 하셨고요. 두 번째는 어, 기존 어, 티씨오 측면에서 보면 오십 퍼센트 이상 절감 효과를 누리고 계시다라는 코멘트를 예, 본부장님께서 해주셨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웹 디지털 모바일 workload인데요. 뭐 아시겠지만 뭐 전 세계 선도 은행들이 상당히 많이 쓰고 있고요. 어, 그래서 간단하게 어, 금감원 클라우드 가이드라인 그리고 이거에 따라서 국내외 대표적인 use case들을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렸고요. 마지막으로는 좀 정리하는 차원에서 어, 금융권에 좀 드리고 싶은 예, 시사점들을 좀 정리해서 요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아까 말씀드렸던 다섯 가지는 뭐 금감원에서 이미 오케이 하신 예시 규정에 있어서 상당히 많이 검토를 하고 계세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비중요 시스템에 대한 문서를 작성하셔서 금감원에 질의응답을 하고 계시는 경우도 상당히 많으시고요. 이거 이외에도 사실 한 네 가지 정도를 크게 많이 검토를 하고 계세요. 그래서 어, 해외 업무 시스템, 트래픽은 그렇게 크지 않는데 해외에 서버가 있기 때문에 인력을 파견을 많이 하시잖아요. 출장도 많이 가시고 이런 것들을 AWS region으로 옮겨서 국내에서 원격 관리하는 것들을 상당히 많이 고려를 하고 계시고 이미 production에서 쓰시고 계시는 고객사들도 많이 계세요. 그래서 해외 업무 시스템 가장 많이 보시고 계시는 케이스 중에 하나고요. 어, 두 번째는 DevTest도 많이 쓰세요. 그 DevTest도 아시겠지만 서버들이 너무 노후화된 것들이 많아서 어, 최신 instance를 값싸게 쓸 수 있는 용도로 DevTest를 어, 보험사하고 은행에서 중점적으로 지금 좀 테스트를 하고 계시고요. 개인정보라든지 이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손쉽게 이용하실 수 있는 거라고 많이 보시고 계십니다. 어, 일곱 번째는 이제 상용 데이터 시스템들의 데이터베이스가 워낙 비싸다 보니까 마이시퀄이라든지 마리아디비, PostgreSQL 같은 오픈소스 데이터베이스를 상용 데이터베이스의 대안으로서 또 많이 생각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테스트 용도로도 어, 전략적으로 많이 보고 계시고요. 여덟 번째는 이제 아무래도 요즘 핀텍이 주 각광을 받다 보니 핀텍들하고 에이피아이로 연결을 하려면 기존 레거시하고 연결하기에는 좀 무겁기도 하고 보안상 이슈가 있어서 퍼블릭 클라우드 위에다가 중간 레이어의 open 에이피아이 시스템을 설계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으세요. 그래서 중점적으로 많이 보고 계시고 해외에서 open 에이피아이를 고민하시는 예, 금융권 업체들도 상당히 많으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크게 여덟 가지 정도 지금 한국에 있는 금융권에서 퍼블릭 클라우드 관련해서 저희하고 많이 상담을 하시고 추진하시는 workload는 요 여덟 가지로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마지막으로는 뭐 가장 기초적인 질문인데 워낙 질문을 많이 하셔서 정리를 좀 해드리려고 제가 마지막에 넣었습니다. 어, 저희는 데이터 센터가 있고요. 이중화, 삼중화가 가능한 수준으로 그 복수의 데이터 센터를 한국에서 운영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금융권에서 꼭 필요하신 전용선 또는 브이피엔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기존에 쓰시던 네트워크 벤더들을 활용하셔서 그대로 데이터 센터와 직접 연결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예, 저희 전담 compliance, 어, compliance하고 보안팀이 있어서 저희에게 따로 문의를 주시면 비중요 시스템 절차에 대해서 저희가 예, 가이드라든지 조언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뭐 관련 교육은 저희 정규 교육 과정도 있고요. 곧 여의도 지역에서 금융권을 대상으로 저희가 월간 세미나를 할 예정입니다. 그런 것들은 이따 설문지에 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저희가 별도로 좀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테스터나 피오씨에 대해서 뭐 어떤 지원을 받을 수 있냐 문의를 많이 해주시는데 저희가 최대한 금액이라든지 인력의 부담이 없도록 영업 대표들을 통해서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설문지에 말씀을 해주시면 저희 영업 대표 통해서 지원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발표는 여기까지고요. 그래서 이제 클로징을 좀 하려고 하는데요. 그 저희가 얼마 전에 그 어, 아이알 데이가 있었어요. 근데 어, 구십칠 년이 아마존이 처음 상장을 한 날이라 어, 올해가 이제 이십 주년, 상장한 지 이십 주년 된 해고요. 그래서 제프 베조스한테 어, 아직도 계속 이제 Day one, 창업 첫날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왜 그러냐라는 얘기를 많이 물어서 제프 베조스가 공식적으로 주주들의 아, 전달하는 서한에 이런 말씀을 썼습니다. 그래서 Day one은 사실 벤처 정신이고 빠른 실행력을 가지고 의사결정을 하는 게 요체인데 어, 아마존을 하는 데 있어서 자기는 칠십 퍼센트의 정보만 있으면 충분한 정보다. 액션을 빨리 취하는 게 낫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아마존은 거의 이백조가 되는 기업이지만 이런 식으로 아직도 운영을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그거에 비해 대부분의 기업들은 완벽한 decision을 내리기 위해서 정보가 구십 퍼센트 될 때까지 기다리는데 그렇게 되면 상당히 늦어질 가능성이 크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보기에도 퍼블릭 클라우드는 사실 이미 칠십 퍼센트는 넘어선 환경 같아요. 그래서 이미 검증도 많이 됐고 많은 기업들이 쓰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고민하지 마시고 예, 필요하시면 저희 영업 대표들 통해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최대한 지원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